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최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미경입니다. 오늘은 여기 바다에 딱 접해 있는 토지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잠시 보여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토지는 이렇게 바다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이렇게 바다에 접해 있고요. 저쪽 끝으로 해서도 바다고 이쪽으로 해서도 이렇게 바다에 접해 있어요. 지금 양쪽 면이 바다에 접해 있습니다. 이 시멘트 포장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셨습니다. 이 포장도로는요, 여기서 한 1km 정도만 나가시면 저기 2차선 도로에 접해서 이렇게 이어져서 들어오셨습니다. 2차선 도로까지 나가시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저쪽으로 산만 넘어가면 지금 저기 보이는 동네 보이시나요? 민가들도 있고 이렇게 산을 하나 넘으시면 거기가 해수욕장입니다. 그래서 해수욕장은 차로 한 5분 거리 정도 되고요. 이렇게 바다에 접해 있는 이런 토지예요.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는 이 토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요. 여기 전봇대 있는 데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해서 저기 끝까지예요. 저 끝에 몇 필지는 빼놓고요. 나머지 한 약 9,000평 정도 됩니다. 엄청 크죠? 양쪽으로 바다에 접했기 때문에 캠핑장 같은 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전체를 다 사셔서 캠핑장 허가를 내시고 그래서 캠핑장 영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바다가 접해 있고 지금 현재 물이 저만큼 나갔죠. 물이 나갔어도 여기 바로 제방 밑에까지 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는 전부 모래사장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서는 해수욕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나가면 아마도 좀 갯벌이 섞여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대다수 지금 이렇게 눈에 보이는 데는 모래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래로 되어 있는 이렇게 해변도 좀 있고요. 그리고 저 멀리 지금 물이 나갔지만 물은 여기까지 하루에 두 번 들어왔다 하루에 두 번 나갑니다. 전망이 굉장히 좋죠. 태안에도 이렇게 바다 접한 토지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바다 접한 토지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 토지는 양쪽으로 바다가 접해 있어서 이쪽을 보고 지으셔도 바다가 보이고 저쪽을 보고 지으셔도 바다가 보입니다.
이 토지가 9,000평이 넘기 때문에 걸어서 보여드리기는 힘들고요. 여기서 설명을 드리고 한 바퀴 차로 돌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시멘트 포장도로가 있고요. 이 저쪽 뒤쪽으로는 비포장도로가 도로는 있어요. 그래서 저쪽으로도 출입을 하실 수가 있고 이쪽으로도 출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저쪽 뒤쪽으로 배수로를 다 연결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토지는 상수도도 해결을 해 놓으셨고 배수로도 해결을 해 놓으셨고 전봇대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도로까지 다 해결을 해놨기 때문에 건축 허가만 내셔서 개발을 하시면 됩니다. 지목은요, 전으로 되어 있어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은 일반주택도 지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폐율은 20%에 용적률 80%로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매물로 나와 있는 건 9,000평이 넘는데요. 저쪽에 끝에 가서 보시면은 집이 몇 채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집 뒤로 남아있는 토지까지 합쳐서니까 9,000평이 넘는데, 만약에 전체 다 저 집 뒤에 남아있는 그 한 440평 정도 되는 토지 빼고요. 나머지를 전체 다를 사시게 되면 9,000평에서 조금 빠집니다. 8,800평을 다 사시게 되면 약 30억 정도 이렇게 매매를 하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평당 한 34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바다를 이렇게 양쪽으로 접해 있는 토지가 34만 원이면 괜찮죠. 개발해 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기반시설을 다 끝마쳐 놨잖아요. 도로도 포장 다 해놨고 저기 상수도도 다 들어와 있고 전봇대도 들어와 있고 배수로 작업도 다 끝내놨습니다. 그러니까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는 이미 토지주가 다 해결을 해 놓으셨어요. 오셔서 허가만 내고 집을 지으실 수 있게 다 해놓으셨습니다. 지금 가로수가 전부 벚나무예요. 바다에 접해 있는 벚꽃길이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잖아요. 전체 면적은 9,000평이 넘고 440평 정도를 빼고 나머지 평수 한 8,800평 정도를 사시게 되면 30억이고요. 이 토지는 분할해서 파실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최소 분할 면적이 여기 이 지역은 600평 밖에는 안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 바다에 접해 있어서 매립을 했기 때문에 농지법에 따라서 600평 밖에는 분할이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최소 면적, 분할 면적이 600평 밖에 안 되는 거죠. 여기는 600평씩 분할해서 도로까지 내가지고 도로 지분으로 해서 드릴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600평을 이 앞쪽으로 사시게 되면 앞쪽은 50만 원입니다. 앞쪽에 600평을 사시게 되면 3억이죠. 요 중간에는 600평을 분할해서 사시게 되면 35만 원입니다. 그렇게 되면 2억 1천만 원이고 저쪽 뒷바다로 접해 있는 거는 45만 원이에요. 그래서 45만 원을 600평을 분할해서 사시게 되면 2억 7천입니다. 현재 이렇게 바다에 접해 있는 거를 이제 분할해서 팔 거고요. 분할 최소 면적이 600평이기 때문에 그 미만으로는 지금 분할이 안 돼요. 근데 방법은 있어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지인끼리 아니면 가족끼리 뭐 친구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두 분이서 600평을 사셔서 나중에 둘 중에 한 분이 건축 허가를 내시게 되면 그때는 분할이 돼요. 건축하는 걸로 해서 그때는 분할이 되기 때문에 두 분이서 모여서 사셔도 되고 600평이니까 세 분이서 모여서 사셔도 되겠죠. 그렇게 되면 200평씩 나누면 세 분이서 하실 수 있고 두 분이서 하시게 되면 300평씩 나누면 되니까, 만약에 앞면을 세 분이서 지인끼리 뭐 가족끼리 사시게 되면 3억이면 1억씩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괜찮죠? 더 작게 분할이 가능하다면 얼마든지 뭐 작게도 분할해서 매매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 그럴 수 있는 사정이 안 되니까 가족끼리, 지인끼리, 뭐 친구끼리 이렇게 오셔서 같이 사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뭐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혼자서 600평 다 사셔서 개발을 하시고 이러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막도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농막도 놓으실 수가 있고 일반 주택도 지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캠핑장 허가를 내셔서 하실 수도 있겠죠. 차를 타고 제가 이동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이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쪽 토지가 매물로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지금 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바다하고 접해 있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상수도 이렇게 들어왔죠. 건초가 내느라고 저기 상수도 계량기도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팔렸습니다. 여기 지금 집들 짓고 있죠. 이 집들은 이제 매매가 돼서 집을 짓고 계시고요. 여기는 이미 팔린 토지예요. 이 끝으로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끝까지 전부 다 바다에 접해 있습니다. 저기도 지금 바다에 다 접해 있죠. 이게 약간 삼각형 모양의 땅이었는데 이 삼각형 꼭지점은 다 팔렸어요. 그래서 이 꼭지점 쪽까지 전부 이렇게 바다에 다 접해 있었어요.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 뒤쪽 바다에 접해 있는 이 길을 지금 제가 가고 있는데요. 이 길은 지금 비포장 도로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해서 배들을 이렇게 정박을 해놨죠. 동네에서 어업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여기에다 배를 정박을 해두십니다.
지금은 겨울이기 때문에 쉬고 있지만 조업활동하는 시기가 되면 이 배들도 다 나가서 조업활동을 하겠죠. 이게 저기 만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바람도 안 타고 이래서 안전하게 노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포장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펜스를 쳐놓으셨어요. 이 뒤쪽으로 해서 배수로를 다 묻어서 놓으셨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건축을 하실 때는 그런 거를 전부 다 연결을 해서 배수로 연결을 하실 수 있게 다 해드릴 겁니다. 안쪽에 지하수 탱크도 있죠. 그 전에 상수도 들어오기 전에는 지하수도 개발을 해 놓으신 게 보입니다. 저 안에. 차도 다닐 수 있고 이 길을 따라서 걸을 수도 있고 산책하실 수도 있고 충분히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제방길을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저렇게까지 다 가잖아요. 그리고 이쪽 면은 농경지에 접해 있어요. 그리고 이 농경지를 따라서는 배수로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배수로를 연결해서 하시지 않았나 싶어요. 이쪽 옆으로 해서 이렇게 큰 배수로가 있습니다. 비포장이지만 이렇게 차가 다 다닐 수 있는 도로가 다 있고요. 땅 크죠? 이게 지금 한 9,000평 정도만 돼도 이렇게 차로 <laughs> 타고 이동을 해야 돼요. <laughs> 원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보여드렸는데 이해하시겠죠? 양쪽으로 다 바다에 접해 있는 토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전면 토지를 좋아하시면 전면은 50만 원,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필지들은 35만 원, 뒤에 있는 필지는 45만 원 이렇게 해서 매매를 진행을 할 거고요. 8,800평 정도를 다 사신다 그러면 30억이면 가능하시고요. 태안에서 현재 바다가 이렇게 접해 있는 토지로 해서는 지금 매매 가격이 이게 그래도 가장 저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수욕장에 접해 있는 건 훨씬 더 비싸고요. 그리고 뭐 갯벌바다라도 좀 접해 있는 토지들은 대부분 좀 많이 비싸니까 바다에 접해 있는 매물도 없고, 그리고 매매 가격도 자꾸 비싸지고 하니까 이게 그래도 가장 저렴하게 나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물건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